매입채무 회전일수는 365에서 매입채무 회전율을 나누어 산출하며, 매입채무 회전율은 영업비용에서 1년 평균 매입채무를 나누어 산출합니다. 공식을 다시 보면 매입채무 회전일수는 연간 평균 매입채무에서 영업비용을 나눈 후 365를 곱한 값과 같습니다. 이는 업체에게 부채를 갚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에 대해 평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매입채무 회전일수의 증가는 업체에게 부채를 상환하는 기간이 길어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매입채무 회전일수가 길어지면 좋은데, 이는 시장에서 회사의 교섭력이 좋거나 물건을 대량으로 구매하거나 혹은 업체의 공급망을 사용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지표가 매우 길어진다면 현금의 회전이 좋지 않고 결제가 어려워짐을 뜻하며 기타 재무지표를 확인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지표가 작다면 이로 좋은 자금 상황과 좋은 신용을 증명할 수는 있지만, 한편으로는 회사의 현금 관리 능력이 좋지 않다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